일 년간 지금 사십 대 남성이 <clears throat> 구십다섯 차례나 거짓 신고를 했다는 겁니다. 일일이가 급한 음, 또 어, 현장에 가야 되고 구십다섯 차례나 출동하게 되면은 만약에 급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겠느냐 말입니다. 거짓 신고를 하든지 너무 명예를 훼손하든지 하면은 그거를 법적으로 다스려서 어, 엄한 벌을 줘야 되는데 이 사법부가 벌금, 집행유예 이래주니 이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. 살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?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시키면은 안 나옵니다. 그런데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어, 미쳤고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미쳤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시민단체들도 미쳤다는 겁니다. 그럼 죽은 사람은 인권이 없고 살은 사람은 인권이 있습니까? 그런 법은 어, 북한의 어, 공산주의 법이 더 되느냐고. 왜 대한민국은 공산주의 법을 갖다가 만들고 있느냐고. 이는 일 년간이나 구십다섯 차례나 신고를 하고 일일이 경찰이 출동할 정도면은 그래도 경찰이 부족하고 바쁜데 어, 어떻게 하겠느냐고. 이런 사람들은 어, 법원에서 어, 반드시 구속을 시켜서 몇 년을 어, 형을 살도록 만들어야 안 할 낀데 고작 벌금, 고작 어, 집행유예. 그리 대한민국가 썩, 대한민국 어, 사법부가 썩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의 판사, 재판관들은 대한민국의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반드시 지금 고치지 않으면은 이거는 앞으로 더 많이 올 거라는 겁니다. 왜 이렇게 사법부가 판결을 요즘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이래서는 안 됩니다. 단호하게 어, 법원에서 어, 판결을 하고 해줘야만이 더 이상 살인자나 살해자나 어, 또 어, 신고자나 거짓 신고자나 이런 게 안 나올 거 아니냐고.
도대체 어? 사법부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말입니다.